안녕하세요, 궁불입니다. 이번 영상은 CI 오라스테킹 2부에 관한 영상입니다. 1부를 안 보셨다면 1부 영상을 시청하시고 와주세요. 2부에서는 1부에서의 설명이 부족한 부분들을 모두 설명해드리는 영상입니다. 먼저 연합첩보원 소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연합첩보원은 일반적인 방식으로 소환할 수가 없으며 반드시 준을 통해 안전가옥에 입장하여 소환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안전가옥, 소환이 어려우신 분들은 POE 커뮤니티 게시판 또는 channeling 대화를 통해 소환물을 얻으시면 됩니다. 연합첩보원은 현재 패치 상태로 원거리 물리 소환수입니다. 물리 데미지를 물론 삼합의 소나기를 통하여 원소로 변경해서 사용 가능하지만 저가의 세팅으로 효율을 보기 위해선 물리 세팅 그대로를 유지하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1부에 이어서 CI 세팅의 기본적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CI란 카오스 immune의 약자로 생명력을 1로 만들지만 카오스 면역 상태로 만들어서 애슐로만 활동하는 빌드를 뜻합니다. 대형 패시브 노드에서 여기 있는 카오스 면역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거와 함께 맹신자의 서약이라는 노드로 생명력 재생을 애슐 재생으로 변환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수많은 오라들을 가져와서 소환물들에게 오라 효과로 딜을 올리고 네크 본체의 생존력을 높이는 빌드로서 빌드 난이도가 높은 편입니다. 이 빌드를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막대한 자금이 필요하지만 저가 세팅으로도 충분한 효율을 뽑을 수 있기 때문에 현재는 많은 유저분들이 사랑하는 빌드가 되었죠. 이 빌드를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점유마나 감소라는 옵션을 최대한 많이 가져와야 합니다. 점유마나를 가져오기 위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으로는 주월을 타락시킨 옵션으로 나오는 점유마나 1% 감소 옵션입니다. 고정 옵션에 스킬의 점유 1% 감소라는 옵션이 있는데요. 이 옵션들을 많이 가져와야 오라를 여러 개를 돌릴 수가 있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장비 아이템들을 통해서도 가져올 수 있지만 한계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월들을 통해서 점유마나 문제를 해결해야 하셔야지만 빌드가 정상적으로 작동됩니다. 아니면 오라를 줄이셔야 되고요. 먼저 CI 물리 오라 stacking의 최대 효율의 오라를 모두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자부심, 공포의 깃발, 단련, 활력, 정밀함, 불의 순수함, 번개의 순수함, 얼음의 순수함, 새의 위상 또는 거미의 위상, 바알가속, 원격 기폭장치, 육체와 돌, 결의, 은총까지 있습니다. 여기서 마나 보유, 점유 마나 보유에 따라서 덜 필요한 오라 순으로 제외시켜주면서 켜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결의와 은총, 육체와 돌, 원격 기폭장치, 위상 등등은 한 개씩 줄이거나 늘리면 돼요. 정밀함 같은 경우는 gem 레벨을 올릴 때마다 점유 마나가 달라지기 때문에 내 점유 마나 상황에 따라서 레벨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옷은 빅타리오의 영향력 또는 샤카왈의 둥지를 많이 사용합니다.
빅타리오의 영향력은 장착된 gem의 점유 마나를 무려 30%나 감소시켜줍니다. 하지만 빅타리오의 영향력은 관대한 보조가 30레벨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영향을 받아야 하는 오라는 넣을 수가 없고 소환수만 영향을 받아야 하는 오라를 갑옷에 넣어야 됩니다. 물리첩보원을 선택하셨을 경우 갑옷에 넣을 만한 오라gem은 자부심, 공포의 깃발, 정밀함, 원격 기폭장치, 육체와 돌, 가속 정도가 있지만 사실상 육체와 돌과 가속은 네크 본체가 받는 것도 중요하므로 네크 본체가 받을 수 있도록 다른 부위에 넣는 게 좋습니다. 샤카왈의 둥지는 갑옷을 입기만 해도 전체 부위에 넣어놓은 모든 skill gem들의 점유 마나를 5에서 10% 정도까지 감소시켜줍니다. 당연히 제일 중요한 옵션이 점유마나이기 때문에 10% 점유마나 옵션을 가져와야지만 최대의 효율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 샤카왈의 둥지는 gem을 아무거나 넣어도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gem 소켓 관리하기가 용이합니다. 당연히 6링크까지는 필요가 없고 점유마나 부족 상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계몽보조 정도까지만 연결할 오라들을 연결시켜서 갑옷에 넣어주시면 되는데 가속이나 자부심 등등의 점유마나가 50%가 넘는 것들을 계몽보조와 함께 연결하셔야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오라를 사용하는 빌드이기 때문에 중형 스킬군 jewel에서 오라 스킬 효과와 점유마나를 줄여주는 패시브들을 적극 활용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차오르는 존재감은 오라 효과 6%와 함께 자신 및 동료들의 생명력 재생력을 1% 올려주게 됩니다. 우리는 에너지 보호막만 사용하기 때문에 HP 회복 플라스크는 사용할 수가 없으며 오로지 재생력을 올려서 생존을 확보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차오르는 존재감은 우리 빌드의 핵심 패시브 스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생존에 관한 오라 5가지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서는 순수함 관련 오라가 있습니다. 불의 순수함, 번개의 순수함, 얼음의 순수함 3가지를 모두 발동시키면 아이템을 통한 저항력이 아무리 낮아도 최대 저항을 최대 90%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불의 순수함 gem렙을 23레벨까지 올리고 오라 효과를 180%까지 받게 된다면 저항력 최대치가 75%가 아닌 90%가 되어서 생존이 매우 뛰어나게 됩니다. POB를 통해서 제가 잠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화염저항, 냉기저항, 번개 저항력이 오버되어서 75%가 아닌 87%, 87%, 87%가 되었죠. 그 순수함 스킬 레벨이 21레벨에다가 장갑 아이템이 타락한 장갑, 타락한 장갑으로 장착된 오라 스킬 gem 레벨을 2레벨까지 올려줬기 때문에 23레벨이 되어서 저항력 최대치가 더욱더 많이 오르게 된 거예요. 하지만 오라 효과가 180%까지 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최대치는 87%에서 멈춘 상태입니다. 순수함 skill gem은 오라, 주문, 효과 범위, 번개 gem 레벨에 영향을 받는 gem입니다. 따라서 장갑의 타락 옵션 중 오라 gem 레벨 플러스 2 또는 효과 범위 gem 레벨 플러스 2 옵션을 착용 후에 여기에 순수함 21레벨짜리 gem을 장착하면 23레벨의 순수함 gem 레벨이 완성됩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세 가지 순수함을 타락된 장갑에 넣고 사용하면 모두 23레벨 gem이 되죠. 23레벨부터 최대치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순수함 gem 레벨은 23레벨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은 활력과 단련이라는 생존gem이 있는데요. 활력을 사용하는 이유는 맹신자의 서약을 통해서 생명력 재생을 모두 애슐로 전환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활력 또한 오라 효과가 높은 상태에서 gem 레벨까지 높여준다면 물약으로 회복되는 속도보다 더 빨리 에너지 보호막을 채울 수가 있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많이 이용하시는 방법이 생체 해부를 통해 gem 레벨 극한까지 올리고 생명력 재생을 많이 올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생체 해부의 옵션인데요. 생체 해부는 오라 gem 레벨을 5까지도 올려주고요. 타락하지 않은 아이템 하나당 초 1초마다 재생력을 15나 올려주기 때문에 모든 장비가 타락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거의 150 가까이에 대한 생명력 재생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단련 또한 gem 레벨이 오를 때마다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가 오르기 때문에 생체 해부에 넣어서 사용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오라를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아이템에 gem 슬롯이 부족하게 되는 현상들이 생기는데, 이것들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이 목걸이를 통해서 오라 스킬을 가져오는 방법과 말로니의 기계장치라는 화살통을 통해 gem 슬롯을 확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말로니의 기계장치는 홈을 총 3개까지 얻을 수 있는 화살통으로서 여기다가 부족한 gem들을 넣어서 활용을 합니다. 이렇게 부족한 방법들을 천천히 채워나가면서 끝이라는 단어가 없는 빌드가 오라 stacking입니다. 시즌이 끝날 때까지 도전해도 최후의 최후까지 빌드가 조금씩 변경되며 수많은 다양한 방법으로 오라를 활용하는 방안이 새롭게 나오게 됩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매물이 없어서 직접 제작하게 되며 스킬군 jewel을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조금씩 변경해 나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대형 패시브 노드에 가장 좋은 스킬이 뭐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대형 패시브 스킬에서 가장 DPS를 많이 올려주는 노드는 새로운 시작이라는 노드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노드를 찍었을 때 DPS가 높을 경우에 최대 5% 정도의 DPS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00만의 DPS를 줄 수 있다면은 그거에 5% 정도 되니까 대략 50만 DPS 정도의 상승이 되고요. 이거는 반드시 찍을 필요까지는 없지만요. 만약에 패시브 노드를 8개짜리 추가를 해서 이쪽 부분에 새로운 시작이나 태고의 유대, 포악한 이빨 등이 있다면은 이 두 가지를 찍고 이 윗부분에 있는 스킬은 아무리 좋더라도 찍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썩은 발톱이라는 패시브 노드가 있는데요. 썩은 발톱이라는 대형 스킬군 옵션은 꿰뚫기 확률을 올려주기 때문에 꿰뚫기 보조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꿰뚫기 확률이 100%를 유지할 수 있다면 썩은 발톱은 반드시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포인트를 최대한 아끼면서 우리가 꼭 필요로 하는 거는 중형 스킬군 jewel입니다. 중형 스킬군 jewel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차오르는 존재감, 그리고 여러가지 오라들의 점유 마나를 감소시키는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타고난 재능은 번개의 순수함 점유 마나를 30%를 줄여주고요. 타고난 시리즈인 힘과 교활은 불의 순수함 또는 얼음의 순수함 점유 마나를 줄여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최대한 많이 가져오시는 게 좋고, 자기절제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기절제는 단련의 점유 마나를 30%를 줄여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결이든 단련이든 순수함이든 내가 필요한 점유 마나를 좀 최대한 많이 줄여가지고 오라들을 발동시키기 위해서 중형 스킬군 jewel을 많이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소형 스킬군 jewel에는 저는 지금 현재 무한동력이라는 거를 넣어갖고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를 많이 올렸는데요. 여기다가는 분광 jewel 또는 디버프가 있는 jewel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요새 계약, 제초기 계약 이런 것들은 이런 중형 스킬군을 이런 곳에다가 넣었을 경우에 이런 노드들을 찍게 됐을 때 페널티를 받게 돼요. 그 페널티를 없애줄 수 있는 것이 여기 있는 소형 스킬군 jewel 슬롯이에요. 여기에다가 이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활용하면은 아무래도 좀 더 좋겠죠. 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런 스킬군 jewel들을 너무 많이 사용을 해가지고 돈이 많이 없다, 그럴 경우에는 무시무시한 눈 jewel 같은 것들을 통해서 에너지 보호막 또는 소환수들의 딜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제가 돈이 없기 때문에 12시 방향에 있는 여기 노드에 끝없는 허기를 장착하지 못했는데, 끝없는 허기라는 jewel을 구하게 될 경우에는 반드시 여기 방향에 있는 12시 여기에 넣어주셔야 되고요. 내재한 에너지라는 jewel을 구매하신 분들은 여기다가 내재한 에너지를 넣고 여기 있는 포인트 융합 쪽을 모두 찍어주게 되면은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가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기이한 본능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슬롯 포인트를 주지 않고도 여기다가 기이한 본능 하나를 장착했을 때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가 많이 올라가게 돼요. 제가 이 대형 스킬군 jewel과 중형 스킬군 jewel에서 반드시 사라 사라 이렇게 뭐 어떤 거를 똑같이 구매를 해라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고 요렇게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상황마다 사람마다 오라 stacking build는요 똑같이 가는 빌드는 거의 없습니다. 자신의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변경이 되기 때문에 방법에 대한 이해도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최소로 필요한 레벨은 93에서 95레벨 정도는 돼야 모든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웬만한 오라 12개 정도는 모두 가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leveling을 좀 더 올리고 나서 이 빌드를 하시는 것이 좋고요. 저처럼 처음부터 오라 stacking을 하게 될 경우에는 나중에 후회의 오브를 좀 많이 사용하면서 빌드를 바꿔나가는 거고, 처음에는 많은 오라가 아닌 저처럼 6개 정도. 지금 저는 번개의 순수함, 자부심, 단련, 활력, 공포의 깃발, 새의 위상 이렇게 6개 정도의 오라만 가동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알 가속만 직접 보스방에서 사용하는 걸로 하고 있고요. 조금씩 아이템이 올라갈 때마다 오라가 한 개씩 한 개씩 늘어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는요, 지금 현재 끼고 있었던 이런 아이템들을 모두 변경을 하는데 사람마다 모두 모두 다릅니다. 활을 끝까지 유지해서 가시는 분도 계시고요. 소집의 마법봉을 통해서 아이템을 바꾸시는 경우도 계시고, 또는 투구에다가 망령 소환잼을 넣어가지고 강화시키는 경우도 있고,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 다양한 게 변경이 될 때마다 제가 1부와 2부에 걸쳐서 설명드린 방법을 차근차근히 이해하신 다음에 그 상황에 맞게끔 빌드를 조금씩 변경해 주시면 돼요. 이게 CI 오라 stacking이고요. CI는 물리도 되고 원소도 됩니다. 지금은 제가 물리 stacking을 했기 때문에 쉐이퍼의 손길을 사용하지만 원소 CI를 하게 될 경우에는 삼합의 손아귀가 필요합니다. CI 오라 stacking에 대해서는 모든 부분을 설명드리기가 정말 힘든 빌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 뭔가 많이 궁금한 점들이 생기실 텐데, 그럴 때마다 제 생방송에 오셔가지고 질문을 하시면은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